안녕하세요. 민들레는 샐러드 채소로 장아찌, 김치 등 다양한 방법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. 민들레의 특유의 쓴맛은 소화에 도움이 되며 간 기능을 좋게 한다고 알려져 있어 드시는 분이 많아 최근에는 시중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재료이기도 합니다. 이 영상은 민들레 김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민들레 이백오십 그램, 무 이백오십 그램, 쪽파 백 그램을 준비하여 쪽파는 손질하여 씻어주고 무도 씻어 필러로 껍질을 제거하여 씻어줍니다. 민들레는 깨끗이 다듬어 넉넉한 물에서 흔들어가며 사 회 정도 씻어주세요. 물 두 컵에 천일염 한 큰술을 넣어 잘 섞어준 후 민들레를 넣어 절여줍니다. 껍질을 벗긴 무 이백오십 그램을 필러로 밀어 얇게 합니다. 민들레는 주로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므로 무의 식감을 부드럽게 하기 위하여 필러로 밀어주면 좋습니다. 무에 소금 한 작은술을 뿌려줍니다. 절인 민들레가 삼십 분 정도 지나면 위아래를 한번 뒤집어줍니다. 민들레는 그대로 바락바락 주물러 찬물에 깨끗이 헹궈 채반에 받쳐 물기를 빼줍니다. 이렇게 하면 민들레의 쓴맛도 조금 빠지고 부드러워집니다. 절인 무도 가볍게 물기를 뺀 후 고춧가루 한 큰술을 넣어 붉게 물들입니다.
냄비에 멸치 다시마로 맛을 낸 맛국물이나 물 한 컵을 넣고 마른 찹쌀가루 두 큰술을 넣어 거품기로 저어 가운데까지 푹푹 소리가 나며 끓어오를 때까지 끓여서 식혀줍니다. 쪽파 백 그램은 이 센티미터 길이로 자르고 식힌 찹쌀풀, 고춧가루 삼분의 이 컵, 생강즙 한 큰술, 간 마늘 세 큰술, 설탕 한 큰술, 멸치 액젓 네 큰술, 볶은 검정깨 두 큰술을 준비합니다. 멸치 액젓, 찹쌀풀, 고춧가루를 넣어 잘 섞어줍니다. 이때 고춧가루에 따라 매운 정도가 다르므로 조금 남겼다가 기호에 따라 나중에 넣어주시든지 빼주시든지 하세요. 생강즙, 설탕, 간마늘을 넣어 다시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 조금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불어지니까요, 고춧가루가. 자, 민들레를 조금씩 넣어서 양념을 골고루 묻게 잘 버무립니다. 붉게 이제 물들인 무 넣어주세요 하고 쪽파 썰어 놓은 거 있죠? 넣어서 양념이 잘 씻기도록 골고루 살살 버무려줍니다. 마지막으로 볶은 검정깨를 넣어 마무리합니다. 바로 드시거나 뭐 김치 냉장고나 냉장고에 보관하시면서 드십니다. 민들레가 몸에 좋다고는 하지만은 한꺼번에 많이 드시지는 마세요. 지금까지 민들레 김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